1페이지의 세 번째 성경 구절 로마서 8장 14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8장 14절입니다. 저희 지금 주제가 성령 인도인데요. 우리는 지금 그 초점을 좀 바로 해야 됩니다. 뭐냐면 성령 인도를 받을 수 있는가 없는가, 이제 자꾸 이제 그쪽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성령 인도를 받는다 그러면 내가 알아낸다, 혹은 아, 성령님이 나한테 이렇게 하라고 가르친다, 이제 여기에 너무 집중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저희가 성령 인도가 필요하다고 할 때는 어떤 선택 앞에서 어떤 결정을 해야 될 때, 그때 이제 대부분 저희들이 성령 인도 받아야 돼, 성령 인도 받아, 또는 성령 인도 받았어요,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사실 성령 인도라는 말 속에는 그 성령님이 가르쳐 준 대로, 성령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서 행동하는 것까지 포함되어야 그것이 인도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관광지에 갔다든지 그럴 때 가이드가 인도를 해주는데, 아, 가이드의 인도를 받았어. 근데 난 안 따라갔지. 이거는 인도받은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인도를 받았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님께서 이야기하실 때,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깨달을 뿐만 아니라, 알게 될 뿐만 아니라, 여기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것이 우리 행동으로 될 때에 이가 드디어 우리가 성령 인도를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안에 대해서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할까요? 말까요? 또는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할까요? 이럴 때 인도를 받는 것이 성령 인도의 아주 지극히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래서 알아냈지만 내가 성령님이 내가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라 그랬어. 근데 믿음으로 사는 거는 못하겠어. 그냥 뭔가 좀 그래도 보이는 것 또는 만져질 수 있는 것, 또 보장되는 것, 그걸 좀 따라가야 되겠어 라고 하면은 그건 인도받은 게 아니죠. 성령님이 말씀해 주시는 정확한 답은 알았지만 그 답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인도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인도하면 성령님의 지도를 따라서 내가 그렇게 움직이는 것까지가 성령 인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4절 그 앞에 13절을 보면 12절부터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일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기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얘기는 내가 귀 기울여 들으면 성령님이 해주시는 말씀을 내가 알 수 있기 때문에 나는 100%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어. 지금 그 차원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몸의 인도를 받는가 영의 인도를 받는가, 내가 영의 사람으로 사는가 몸의 사람으로 사는가, 육신에게 져서 맨날 끌려다니는가 아니면 육신을 이기고 영의 인도를 받고 사는가, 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인도는 그냥 아는 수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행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랬는데, 그럼 인도를 못 받거나 또는 인도를 받았지만 내가 거절하고 여전히 육신 안에 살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까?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은 당연히 이렇게 산다는 표현입니다. 원래는 이제 조건부로 사람들은 하나님 인도함을 받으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게 깔끔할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사람, 그 사람 곧 하나님의 아들이지. 다시 얘기하면 이거를 한국식 표현으로 한다면 이 13, 14, 이 13, 14절이 같이 가야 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인도함을 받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렇게 사는 거야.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아들들은 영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살아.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게 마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고 해석하면 이제 곤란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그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하나님의 아들은 당연히 이렇게 산다. 하나님의 아들은 육신에게 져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고 15절로 또 연결이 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또 부르짖는다고 얘기하니까 또 막 울면서 막 부르짖는 아빠를 막 찾고 막 이런 생각 드는데 <laughs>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크라이, 영어로는 이제 크라이가 운다는 표현이 또 있지만 소리쳐 부른다는, 크게 소리쳐 부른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부르짖는 건 맞는데 약간 뉘앙스가 막 울면서 막 제발 도와주세요, 막 아빠 막 이런 느낌인데 그런 건 아니고 우리가 아빠라고 크게 소리쳐 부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거는 다 첫 번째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로마서 8장에서 나온 인도라는 것은 내가 육신의 인도를 받지 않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올바른 선택을 하고 행실에까지 가는 것이 이제 여기서 말하는 성령님의 인도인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과 성령님의 인도를 결부시켜서 얘기하고 있는데, 육신대로 살지 않고 우리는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서 사는데, 영으로 인도함 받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아들 아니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 그 아들의 영을 받았고, 그 성령님이 친히 우리를 자녀라고 증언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인데 끝까지 고난이 뭐가 대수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고난은 다 육신적인 것입니다. 영적인 고난은 없어요. 영적인 고난은 예수님이 다 당하셨고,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그 3일 동안 영적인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는 영적인 고난이 있었죠. 영적인 고난이 있는데 영적인 고난인지도 모른 채 <laughs> 영적 죽음, 아니 죽은 자가 자기가 죽은 걸 어떻게 압니까? 그러고 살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살아났고, 죽었던 자였으나 영은 살아났고, 아직 육신이 부활하지 않은 옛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육신은 욕심과 두려움 속에서 성령님과 다른 이야기를 계속 우리에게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럼 우리가 그 말을 들을 것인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것인가? 이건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상속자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인데 왜 굳이 그 그리스도가 가난 육신의 고통들이 있다면 우리도 그 당하는 거 그 별거 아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 라는 것이 이 로마서 8장 12절부터 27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습니다. 당연하죠. 오늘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지금 실시간으로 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30분 더 잘 수 있었는데 우리 30분 일찍 일어나서 졸린 눈에, 물론 지금 이제 켜놓고 또 <laughs> 고난 없이 계신, 켜놓기는 일찍 일어났으나 고난 가운데 있지 않은 그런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아냐고요? <laughs> 어떻게 알겠어요? <laughs> <laughs> 육신은 피곤하죠. 육신의 고난입니다, 이게. 그리고 때로는 예배드리러 가는 그 길이 피곤하고 귀찮을 수도 있고, 예배가 끝나고 또 먼 길을 집에 가는 분들 또 많이 계시잖아요. 저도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 여러 가지 고난들은 존재합니다. 또 때로는 고난이 없을 때 이거 육신 한번 <laughs> 내가 훈련 한번 해야 되겠다. 나는 육신을 한번 다잡아야 되겠다. 그럴 때는 일부러 고난을 주기도 해요. 그걸 이제 우리가 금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러기도 하죠. 영이 원하는 것과 육신이 원하는 것은 늘 상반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올바른 선택을 하면 육신은 대부분 그 고난을 느껴요. <laughs> 고난이 뭡니까? 고통과 어려움이죠. 육신은 고통을 느끼기도 하고 어려움을 느끼기도 해요. 그렇다고 육신을 괴롭게 한다고 성령 인도는 아닙니다. 그런데 성령님의 가르쳐 주신 선택을 하면 육신은 대부분, 물론 이제 그걸 넘어서서 편해지기도 합니다만, 그렇다고 맨날 고통 가운데 있는 건 아니지만 육신은 고통스러워하죠. 여기서 육신이라고 말하지만 육신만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영에 속한 혼과 육신에 속한 혼이 있는데, 육신에 속한 혼들이 다 고통스럽죠. 감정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고 낙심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이 마음이 우리의 그 혼적인 그 감각 또는 감정 이런 것들이 영적인 영에 이제 속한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육신에 속한 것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명확하게 영과 혼과 육을 나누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소속만 따진다면 영과 육신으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혼이라는 것은 그 자체적으로 그냥 기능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가 혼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육신에 속해서 육신을 보호하고 있는, 또 육신을 섬기고 있는 혼의 영역이 있고 영을 섬기고 있는 혼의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 자체는 실체가 있다기보다는 어떤 그냥 혼 그러면 그냥 혼이라고 그러면 뭐 그냥 혼이지 그게 뭐 어떤 종류를 얘기하는 거지 구체적이지 않잖아요. 너의 혼, 나의 혼, 뭐 소속이 있어야 이게 이제 제대로 됩니다. 예를 들면 목소리. 목소리라는 것 자체가 뭔지는 알겠지만 그 목소리가 뭡니까? 라고 얘기하면 목소리 어때요? 그러면 아니 누구 목소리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소리라는 것은 어떤 그냥 그 종류를 얘기하는 것이지 소리 자체가 소리라는 것은 앞에 수식어가 꼭 있어야 됩니다. 소리 들려? 그러면 무슨 소리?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저 새 소리. 이제 그러면 아, 새 소리 이렇게 되는 것처럼 혼도, 혼 그러면 혼 중에 어떤 거? 육신에 속한 거 아니면 영에 속한 거? 육신에 굴복한 거 아니면 영에 굴복한 거? 이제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성경에서 영과 몸으로만 구별되기도 합니다. 이걸 또 이제 다른 얘기로 영혼과 몸 이렇게 구별하기도 하는데, 영혼과 몸은 이게 그냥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으로 나눈 아주 저차원적으로 그냥 너무 쉽게 나눠버린 거고, 본질적으로 나누면 그렇게 나눠지지는 않습니다. 현대 과학이나 의학에서는 혼과 몸을 거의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정신적인 것들, 그게 이제 육체적인 것과 너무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나눠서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예를 들면 만병의 근원이 뭡니까? 스트레스. 이거 혼이거든요. 근데 혼에 감정적인 것이고, 또 우리가 이제 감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적인 부분이 분명히 들어가 있고 의지적인 부분도 들어가 있는 이 혼적인 것입니다. 근데 이게 몸에 굉장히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 다이어트 하면 스트레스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몸인데 혼에 영향을 끼치죠. 혼과 몸은 서로 굉장히 결탁되어 있고, 특히 우리가 거듭나기 전이기 때문에 영이 죽어있는 상태에서 살아온 경험 때문에 혼과 몸으로만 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으로 거듭난 사람들이고, 이제는 영의 생각과 혼의 몸의 생각이 구별되기 시작하는데, 영의 생각을 따라가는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은 그렇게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육신이 당하는 고통들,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인데 그리스도가 당한 고난에 우리도 동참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어. 예수님도 이 땅에 사실 때 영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우리도 똑같은 상속자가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은 영광을 생각하면 그 영광을 받기 위하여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셨는데, 우리도 당연히 영광을 위한 고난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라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 보고 예수님의 십자가 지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각자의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고, 각자의 십자가는 다 자기가 질 수 있는 만큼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벌써 이게 육신적인 반응이거든요. 고난 그러면 어떡하지? 이거 육신적인 반응이죠. <laughs> 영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고난 위에 뒤에 있는 영광을 바라보죠. 거기를 바라보고 기뻐하는 게 영의 인도를 받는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고난 얘기 나올 때마다 주눅들 필요 없고요. 또 어떡하지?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다 육신적인 반응이죠. 그거 따라가는 것이 우리들의 아닙니다. 우리들의 본성은, 아니 아버지가 계신데 그거를 그 육신적으로 반응하는 거는 옆집 아저씨 따라가는 거예요. 딴 아버지 따라가는 겁니다. 내 아버지는 영이세요. 하나님이시고. 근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영으로 사는 사람이 그 아들인데, 내가 당연히 영이신 우리 아버지의 그 반응대로 나도 그렇게 반응하는 게 당연한 건데, 육신의 아버지가 아니라 영의 아버지인데, 육신의 아버지, 결국 이 모든 죄의 아버지를 따라가고 있다면, 그냥 내 그 유전적인 DNA 얘기하는 게 아니라 육신이 욕망하는 그 죄, 그 죄의 아버지를 따라가는 건 육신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에요. 그거는 우리 아버지 아닙니다. 우리는 사탄의 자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지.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영이 인도하는 대로 우리는 그 행실을 그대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버지가 가르쳐주는 대로 우리는 움직이고요. 아버지가 그렇게 하는 대로 하는 것이고, 우리 가장 맏형님인 예수님이 하셨던 그대로 우리도 하는 겁니다. 예수님 그렇게 사셨으면 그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 이렇게 사는구나. 그럼 우리도 그렇게 사는 거죠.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어떤 대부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에서 이 아들이 휘오스라는 단어에 너무 집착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사실은 뭐 휘오스가 장성한 아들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전을 찾아보면 그런 의미는 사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별로 없고, 휘오스라는 단어가 좀 광범위하게 쓰이는데 아주 가까운 사이도 휘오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잔치가 벌어졌을 때 뭐 신랑의 하객들 뭐 이럴 때 그 하객도 사실은 휘오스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 집안 사람들을 이제 휘오스라고 쓰기도 하고, 아들을 낳으리니 할 때도 아들을 휘오스라고 씁니다. 근데 그러면 거긴 장성한 아들을 낳는 건 아니잖아요. 단지 이제 아이들이라는 테크논이라는 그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러니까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아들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그건 진짜 그냥 말대로 아이들일 때는 이제 테크논을 쓰고요. 자녀일 때도 아이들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이제 테크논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휘오스가 장성한 아들이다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굳이 그렇게 장성한 아들이 여기 등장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대로 살 게 아닌 것은 하나님이 아버지신데 우리가 더 이상 육신에 져서 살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의 인도함을 받고 영을 따라 사는 사람들인 거죠. 인도함 받는 게 다시 얘기하지만 그냥 왼쪽으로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냥 아는 수준이 아니라 그대로 행해야죠. 그래서 나의 필요에 의해서도 인도를 받지만 대부분의 인도는 나의 필요와 상관없는 인도가 될 것입니다. 어릴수록 내 필요에 따라서 인도받으려고 애쓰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완전히 체득되면, 내 몸에 익숙해지면 사사건건 나의 필요할 때마다 인도받는 그 수준은 떠나는 것이죠. 왜? 아버지의 뜻이 뭔지 알고 하나님 말씀에 분명히 알기 때문에 장성할수록 영의 인도를 받는 것은 더 익숙해지고 사실은 당연하게 이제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당연히 장성한 아들이 되는 것이 우리 목적이긴 한데, 이것은 그냥 아들이라고 번역을 하는 것이, 장성한이라는 그 개념은 사실 그렇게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너는 다시는 종의 영을 받지 않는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데 성령이 우리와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명하시고, 그것도 성령님의 인도죠. 성령님의 아들이면 당연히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데, 성령님이 뭐라고 인도를 하시냐면 네가 아들이라고 <laughs> 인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상속자인데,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그 영광을 위해서 그리스도가 받았던 그 고난, 그 강도는 다른, 종류는 같지만 강도는 다른 그 고난에 함께 받는 게 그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또 이제 18절부터는 또 고난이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지 않냐. 아, 그렇지. 지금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기록하신 성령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공통된 이 말씀을 성경에 적어두셨습니다. 이건 나한테 당연히 해당되는 것이고, 성령님이 말씀하시기를 영을 따라 살아야 돼, 몸을 따라 살지 말아라. 그럴 때 내가 인도를 이미 받은 거예요. 아, 그래. 성령님이 나한테 지금 받는 고난에 집중하지 말고 장차 받을 영광에 집중하라 하셨고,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작은 사람은 이 자잘한 것들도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자잘한 것이지만 티끌 모아 태산 아닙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장사를 해보시거나 영업을 해보시면 큰 고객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작은 고객들이 여럿이 있고 또 큰 고객이 오면 또 큰 고객이 있고 또 비즈니스에 있어서도 작은 이익이 되는 작은 수고들도 있고 큰 이익이 오는 큰 수고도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각자의 고난의 크기가 또 객관화할 수 없고 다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누가 더 어렵고 누가 더 쉽고 이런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을 우리가 성경적인 방법대로 내가 영이 인도하는 대로 육신의 행실대로 반응할 것이 아니라 영으로서 반응하고 나면 당연히 그 따르는 영광이 있기 마련입니다. 내가 고난이 큽니까? 아, 승리가 큽니다. 여러분의 지금 싸우는 기간이 깁니까? 여러분의 승리가 확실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자꾸 고난에 집중하는 것은 육을 따라 사는 것이고 영을 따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도함 받는 것은 아, 그렇지, 내가 성령님이 지금 너는 내 아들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계시거든요. 그 인도를 받아야죠. 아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들이기 때문에 아들이라는 것이 확실한 것이고 그러면 상속자가 확실하고 이 고난이 우리의 그 영광보다 훨씬 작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굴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이제 로마서 8장 14절에서 말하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라는 구절에 대한 <laughs> 조금 장황하지만 <laughs> 자세한 설명이었습니다. 그 성령 인도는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clears throat> 성령 인도는 받아서 따라가는 것까지 해야 인도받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여러분이 성령님이 뭐라고 하시든지 간에 그 따라갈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어차피 들어도 안 합니다. 그래서 성령 인도를 잘 받는 비결이 도대체 뭡니까? 물론 이제 집중해서 들어야 되고 성령님을 인정해야 되고 뭐 그런 건 당연한 것이고, 또 하나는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써놓은 것을 내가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건 인도 못 받겠죠? <laughs> 써놓은 것을 존중하지 않는데 내 마음에 말씀하시는 그거는 존중한다고요? 앞뒤 안 맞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써 있는 말씀을 잘 지켜야 성령님이 말씀하셔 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써 있는 것을 잘 지키고 있는 사람이라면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뿐만 아니라 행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인 것이고, 성령님이 써놓은 이 기록된 말씀에 내가 존중하지 않고 있다면 성령님이 가르쳐 주는 것을 내가 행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성령 인도를 못 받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 뭐 듣긴 들었는데 근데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올바른 선택을 안 하는 거죠. 성령님이 아무리 얘기해도 내 육신이 더 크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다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내 육신은 계속 너는 종이야, 너는 쓸모없는 녀석이야 계속 부르짖기 때문에 아니야 우리 아빠 있어 뭐 이러면서 <laughs> 부르짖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령 인도를 받을 때는 성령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 기도도 하고 또 우리가 묵상도 하고 또 개인 경배도 하고 당연히 뭐 그렇게 해야 됩니다. 듣는 시간이 없는데 <laughs> 귀 기울이는 시간이 없는데 지금 우리가 그냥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하는 걸로 우리가 인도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애매한 것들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인도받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명백한 죄인데 그걸 왜 인도받고 있어요? 그건 인도받을 게 아닙니다. 명백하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과 부르심인데 그걸 또 인도받고 있으면 안 되죠. 그러나 세부적인 것에 있어서 성경에서 명확하지 않기도 하고 또 둘 다 좋은 것일 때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인도를 받습니다. 근데 이 인도받을 때 당연히 귀 기울여 듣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생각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걸 잠잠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라 내가 듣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분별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간을 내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것은 너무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성령 인도가 발전하지는 않고 성령 인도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그 말씀이 지금 내게 성령께서 말하시는 말씀이고 강단에서 선포되는 내가 섬기는 내 교회의 내 영적인 지도자인 목사님이 인격적으로 훌륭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전달하는 하나님의 통로라고 인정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내가 순종하고 받아들이고 내가 듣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오늘 내게 해주시는 말씀이라고 내가 인정하고 그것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성령 인도를 잘 받는 사람들입니다. 이 두 가지 측면, 성령님을 좋아하고 시간을 내고 귀 기울이는 사람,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존중하고 그것대로 행하는 이 사람이 결국에는 성령 인도를 받는 사람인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은 당연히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사는 방식이에요. 육신에 져서 육신에 굴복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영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인도함을 받는, 그냥 단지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행실까지 따라가는 그 사람이 우리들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 131페이지 같이 고백하고 마치겠습니다.
성령 인도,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나는 주님의 양이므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내 안에 계셔서 내가 맡기고 내놓는 모든 일에 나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도하십니다. 나는 내 삶의 더 많은 부분을 주님께 맡기고 인도받음으로써 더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누리며 삽니다. 아멘. 오늘도 영의 인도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아들로 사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요.